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폭스바겐 뉴제타 2.0 TDI 블루모션 차량입니다. 2016년형 11만 킬로고요. 현재가 890만원입니다. 뉴제타는 폭스바겐에서 유명한 골프 차량의 트렁크 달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기는 준중형급으로 보시면 되고요. 인기 좋은 흰색입니다. 실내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11만 킬로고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폭스바겐에서 유명한 DSG dual clutch 미션 들어가 있습니다. 효율 좋고 반응 빠르고 효율적인 미션으로 굉장히 유명한 미션입니다. 폭스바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에어백 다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깨끗하고 사용감 적고요. 2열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유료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 걱정하실 부분 전혀 없고요. 하부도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all 양호 차량입니다. 폭스바겐 뉴제타 2.0 TDI 블루모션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효율입니다. 연비가 상상 그 이상으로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 하이브리드보다 연비 좋게 효율적으로 타실 수 있는 차량이며, 크기는 골프에 트렁크 들어간 모델로 아반떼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이 화려하진 않지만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독일차기 때문에 안전하고 연비 좋고 효율적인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장거리 출퇴근용 연비 좋은 차 필요하신 분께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